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투자그룹 VIP 특별관리반 회원 여러분. 저는 이성민 팀장입니다. 네. 자, 지금 시간 4월 10일, 자정 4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새벽 시간인데, 영상 자료로 여러분들에게 종목 브리핑 전체적으로 한번 좀 이렇게 짚어드리고, 그리고 현재 VIP 특별관리반이 지난주 화요일부터 저희가 공지를 해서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 그리고 오늘, 아니, 어제, 엊그제, 이제 월요일, 화요일까지 해서, 꽤 전화통화가 많았어요. 예, 109명, 그러니까 한 110분 정도 되시는 분들과 대부분 다 통화를 했고, 실제로 이제 다 전화 주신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한 7, 80여 명 분들은 대부분 다 먼저 전화 주셨고, VIP 특별관리반에 대해서 이제 소개 영상도 보내드렸고, 또 그 전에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한번 진단 받고자 해서 연락을 주셨는데, 계속 제가 전화통화가 하루에 한 40통에서 많게는 한 60통 정도 받거든요. 그러면 8시 때서부터 해가지고 계속 전화를 받다 보니까, 그리고 저랑 통화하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제 업무용 번호를 또 오픈을 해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계속 꾸준하게 이제 전화를 해주시더라고요. 물론 제가 약속을, 전화 통화를 또 계속 저랑 직접적으로 할 수 있다고 해드리긴 했는데, 계속 통화가 또 길다 보니까, 많다 보니까, 장중에 제가 종목을 보고 시장을 살펴봐야 되는데, 장중에는 제가 통화하느라고 이제 전혀 살펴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새벽 시간에 자기 전에 꼭 오늘 시장 어떤 종목들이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한번 또 짚어보고, 또 종목 브리핑도 장이 끝나고 나서 또 저희가 준비를 대체적으로 좀 했는데, 저녁 시간에 좀 늦은 시간에 하게 되네요. 예. 자, 잠자는 게 중요한 것보다는 여러분들에게 또 조금 더 나은 정보 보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부분이니까, 좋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 정규 종목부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에 제가 VIP 특별반 상급자 관리로 해서 제가 이제 저랑 저희 운영 총괄 이사님과 둘이서 이제 맡게 됐는데, 좀 좋았죠. 4일 만에 급등이 나오고, 수익권은 3일 만에 나오기도 했고, 그게 수익이 된 종목들은 나중에 제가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규 종목으로 물려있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해소를 해야 되고, 어떻게 앞으로 좀 진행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좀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지난번에 정회원 모든 분들에게 보내드려서, 이게 회사 정규 종목이고 회사 추천주다 보니까 빛샘전자를 갖고 계신 분들이 대다수였고요. 빛샘전자는 꽤 오랫동안 갖고 계셨죠. 짧게 갖고 계신 분들은 3주, 길게 갖고 계신 분들은 한 달이 좀 넘어가는 시점까지, 그 기간까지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어떻게 보여드렸냐면은 반도체가 갈 거다. 왜 갈 거냐? 5G, 예, 4월달에 분명히 5G 상용화에 따른 이슈 때문에 그 5G 재료로 인해서 관련 업종들의 상승세가 갈 거다. 그리고 제가 시황을 좀 보내드릴 때 계속 언급을 드렸어요. 5G 관련 업종, 통신장비, IT 부품 계열, 그리고 반도체나 LED 쪽, 예. 늘 제가 그 관련 업종군들을 많이 언급을 해드리죠. 종목 상담할 때도 그렇고, 예, 홀딩을 할 때는 홀딩할 만한 그런 이유도 드리고, 매도할 때는, 매도 사인을 드릴 때에는 종목 상담할 때 또 매도 사인, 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도 다 설명을 드리는데, 자, 마이크로 컨텍솔부터 좀 볼까요? 예, 상승을 그렸어요, 이미. 네, 20%대 상승을 먼저 줬고요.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그리고 나가다 24%까지 줬어요. 지속적으로 탄력을 계속 받고, 지금 얼마 정도 가격선이었죠? 2,000원 초반선에서 움직이다가 이제 거의 3,000원대를 넘어가는 금액권까지 20여 프로 이상 다 수익을 냈습니다. 마이크로 콘텍스, INC. 지금 보면은 이게 다 반도체주예요. 급등 나왔죠? INC. 네. 급등 나왔고요. 다 5G 관련한 내용이죠. 4월 4일 이후서부터 급등이 나온 종목들이에요. 자, 그리고 점진적으로 뭐 꾸준히 좀 상향 추세를 좀 그리기도 했고, 하나마이크로도 마찬가지죠. 예, 상승폭을 계속 좀 그려줬습니다. 예, 꾸준하게. 그리고 기가레인, 예, 이 종목은 뭐 너무 좋은 결과를 이제 첫 종목인데, 예, 첫 번째 이제 두 종목 드렸을 때의 그 종목인데, 예, 좋았죠. 지금 이 마이크로 콘텍스 INC 뭐 하나 마이크론 해가지고 뭐 또 그 반도체 종목 많긴 하지만은 왜 언급을 드렸냐면은 빛샘전자 제가 간다고 했어요. 오래 기다리셨는데 분명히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갔어요. 예, 기다리면은 갑니다. 3월 시장 안 좋았다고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3월 시장 어땠어요? 네, 빠진 구간에서부터 계속 3월 내내 횡보를 그리고 있어요. 추가적인 하락은 없죠. 횡보를 그리고 있죠. 왜 그랬을까요? 저 왜 매도 사인을 안 드렸을까요? 네, 가격선 그대로 박스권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네, 갈만한 종목들은 그렇게 밑으로 많이 빼지는 않습니다. 지지부진한 부분이 한 달 동안 좀 길게 됐지만은 빛샘전자로 전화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빛샘전자, 이건산업, 노랑풍선, 예, 이 세 종목 오랫동안 갖고 있으셨던 거 맞습니다. 특히나 빛샘전자는 그 세 종목 중에서도 더 오랫동안 가지고 계셨고, 그래도 가지고 있으라는 이유가 있어요. 결국에는 다 수익권 매도 드립니다. 네. 좀 더 갖고 있어도 더 갈 가능성이 더 많이 있어요. 자, 이때 못 파셨던 분들, 16%까지 줬는데 이때 못 파셨던 분들, 자, 이틀 이후 이제 3일째 됐을 때, 오늘 그러니까 화요일날, 어제 날짜죠. 12시가 지났으니까 21%까지. 그리고 이거는 수급을 꾸준하게 좀 유지를 해줬죠. 예, 대부분 이 가격대 이날 못 팔으셨던 분도 홀딩 사인 좀 제가 드리기는 했는데, 좀 빨리 왔죠. 3일 만에 왔으니까 21%까지 다시 왔습니다. 이거 수익이 그래도 10몇 프로 정도 나와요. 13%, 12% 이 정도는 나옵니다. 비싼 값에 들어가셨다고는 해도, 예, 그렇기도 하고, 또 좀 더 갖고 있다고 하면, 예, 더 나은 수익을 보실 수도 있는 종목이다, 빛샘전자. 근데 저희 회원분들의 성향이 어떻냐, 예, 오르면은 오른 대로 전화가 와요. 왜 안 파냐. 예. 그리고 떨어지면 왜 이렇게 떨어지는데 왜 아무 사인도 주지 않느냐. 예. 다 그만한 이유가 있고 그에 따른 그 판단을 하고 있어요. 아주 놀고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셀리버리 같은 경우나 뉴트리나 뭐 이전에 저희가 먼저 보내드렸던 종목 중에서 저희가 일찍이 한 10%대, 20%대 뭐 덱스터 뭐 이런 거, 그런 종목들 다뤘을 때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더 많이 갔어요. 60% 막 50%대까지도 갔습니다. 그거는 뭐냐? 충분하게 저점 구간을 잘 잡아줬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저점 구간을 잡아줬기 때문에, 예, 저점 구간을 충분히 잡아줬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바닥권이죠. 올라가는 거 이거 꾸준하게 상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급하시니까, 예, 빠른 매매를 필요로 하시니까 그래서 사인을 일찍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가레인도 마찬가지죠. 좀 먼저 드렸죠. 제가 또 언급드린 게 있죠. 5일 안에 승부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을 드리겠다. 탑 엔지니어링, 기가레인. 탑 엔지니어링도 이날 추천이 나갔죠. 목요일날 추천이 나갔습니다. 이것도 이번 주 목요일까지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이고, 지금 한 3%대에 또는 조금 비싸게 들어가신 분은 한 2. 몇 프로대의 수익권이에요. 그 약수익권이에요, 아직은. 근데 이제 수요일, 목요일 이틀 동안 거쳐가지고 총 5거래일 동안 얼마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충분히 지금 가격선에서 조금 더 올려줄 수 있지는 않을까. 그리고 좀 더 길게 갖고 있으면은 더 갈만한 종목입니다. 하지만은 제가 110명에 한해서 VIP 특별관리반, 이렇게 상급자가 운영하는 관리반에서는 빠른 매매, 단기 수익 종목, 그러니까 5거래일이면은요, 차트에 봉이 5개 그려져요. 그 5개 그려지는데 5%에서 6%대 이상을 올려줘야 됩니다. 저는. 우선은 뭐 이전에 1대1 관리 받으셨던 분보다는 실적이 좋죠. 또 약수익권이긴 하지만 이틀 이후에 얼마나 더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밑에서 위로 오늘 좀 올려줬어요. 1.6%대 상승해서 점진적으로 좀 올려줄 수 있는 지금 추세를 좀 그려주고 있고, 기가레인은 더할 말이 없습니다. 자, 월요일날 8%대까지 갔어요. 그러면은 전일 저희가 이날 이렇게 매수 사인을 드렸죠. 이미 이때까지는 1. 몇 프로 정도 1%대의 그 수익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뭐 8% 고가까지 안 찍더라도 6%대나 5%대에 팔았다고 해도 평균적으로는 5. 몇 프로에서 한 6% 초반 정도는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았나. 근데 이게 고가를 터치하고 다시 수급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날 다 못 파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실제로도 문의가 많이 왔고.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좀 더 기다려라. 예. 하루 정도는 더 기다릴 수 있지 않겠냐. 하루 정도 더 기다리니까 어때요? 네, 상한가. 장중에 상한가 좀 약간씩 밀리면서 두 번 상한가를 터치를 했는데, 뭐 살짝 좀 밀리긴 했습니다만은 상당히 수급이 잘 받쳐, 하루 왼종일 수급이 받쳐줬죠. 수급을 계속 받쳐줬죠. 네, 이때 이거는 뭐 10몇 프로에서 20몇 프로대 안 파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예, 그리고 이날 매도 사인을 좀 매번 좀 제가 5% 입만 넘어가면 그냥 매도 사인 드리려고 하는데, 조금만 더 기다리면 이렇게 크게 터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탑 엔지니어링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좀 큽니다. 예, 제가 봤을 때에는. 그래서 빛샘전자도 조금만 기다리시면 금방 올라온다 해서 그 말대로 그대로 올려드렸죠. 자, 오늘 다룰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면은 알테오젠, 아이큐어, 파멥신. 자, 파멥신 말씀드렸죠. 14일 날서부터 계속적으로 빠진다. 3월 말까지 계속 빠졌어요. 예. 왜 그랬냐? 아니, 실질적으로 지수, 코스닥 지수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지수 하락이 오니까 동반 하락이 올 수가 있다. 근데 추가 하락이 왔어요. 예, 이때 뭐가 있었을까요? 인보사, 예, 코오롱 생명과 코오롱 티슈진, 예, 돌발악재 발생했죠. 예.
그 인보사 쪽 문제로 인해서 첨단재생 바이오의약품법 개정안으로 이제 문제가 좀 그게 발목을 좀 잡고 있죠. 제약바이오 쪽 업종으로. 예, 그런데 의약품과 의료정밀이 어제 꽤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예. 점차 좀 움직임을 이 의료계통 쪽에서 좀 보일 수 있지 않겠냐, 다시금 보이지 않겠냐 이제 싶기도 하고, 의약품 계열이나 의료정밀 쪽이 먼저 왔는데 원래는 제약주, 그 다음에 그 바이오 연구개발 관련된 바이오주, 의약품의 의료정밀이 조금 나중에 오는데 의약품의 의료정밀 쪽이 좀 이번에 먼저 왔어요. 탄력을 좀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약바이오 쪽으로 들어올 텐데, 파멥신 유틸렉스랑 같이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카테치료제 국내에서 상장된 회사 딱 두 개라고, 유틸렉스랑 파멥신. 유틸렉스도 나쁘지 않았어요. 지금도 흐름 나쁘지 않고요. 계속 14만원대, 12만원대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재무. 유틸렉스, 이게 지금 재무가 물론 바이오 관련 주다 보니까 실적보다 업적을 먼저 보는 회사다 보니까는 그 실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죠. 그에 반면 파멥신도 재무적인 부분은 크게 다를 바는 없지만 가격선이 그렇게 유틸렉스에 비해서 많이 큰 값, 그렇게 크게 오른 값은 아니거든요. 이 9만원대 가격이. 그러니까 유틸렉스랑 비교를 하면은 12만원과 지금 저희가 매수 가격을 드린 게 9만원 초반, 8만원 후반 이때 들어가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지금 물론 73,000원까지 좀 업황이 안 좋다 보니까 이렇게 또 많이 떨어지기도 했지만, 유틸렉스랑 파멥신 비교했을 때에 저희가 유틸렉스를 추천하지 않고 파멥신을 갖고 온 이유가, 보내드린 이유가 충분히 이것 파멥신도 유틸렉스만큼 10만원 초중반까지도 가능성이 있다 이제 봤었던 종목이에요. 물론 이 종목은 제가 직접 잡은 종목은 아닙니다. 저희 그 경영진분들이 저희 추천을 했던 한 그 종목이고, 파멥신은 저는 아직까지도 나쁘지 않게 봐요. 그리고 업황이 안 좋아서 지금 하락을 계속 거치고 있지만은 추가적인 하락이 온다고 해도 손절 사인 드릴 생각은 없습니다. 장장기적으로 갖고 갔으면 갖고 갔지, 짧게 끊지는 않을 걸로 보여져요. 저희 그 회사 경영진 분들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고, 아이큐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큐어 마찬가지로 치매 관련주, 치매 치료 관련주, 정부 지원 정책이 또 나오고 하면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움직임이 밑에서부터 서서히 또 올라오고 있는 추세고요.
아이큐어 쪽은, 아이큐어는 그래도 빠르게 수익권에서 매도를 할 수 있지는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는데, 알테오젠이 고가권에서 좀 흘러내리는 거 아닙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까? 아니면 이쯤에서 잘라야 됩니까? 아직 저희가 사인 드리지는 않고요. 사실 이게 제가 잡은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 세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다 할 언급드리기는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자르고 가셔라, 아니면 계속 장기적으로 홀딩해라, 제가 말씀은 드릴 수는 있는데 공통 종목이라 특히나 또 제가 잡은 종목은 아니라서 지금 현재 상태로는 어떻게 뚜렷한 사인을 바로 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은 충분히 이제 판단, 가장 좋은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전체 또 공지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안감이 좀 있으실 거예요. 파멥신, 아이큐, 알테오젠. 네. 하지만 첨단재생 바이오 의약품법 좀 정리되고 또 업황이 지금 의약품이나 의료정밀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제약주 쪽에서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 분위기가, 이렇게 좀 생각되고 있고, 삼성바이오가 문제였을 때는 실제로 좀 굵직한 회사들, 그러니까 메타바이오라든가 한미약품이라든가 유한양행, 녹십자, 이렇게 셀트리온 이렇게 큰 제약사들은 어려움이 없어요. 근데 중소형 제약사나 이런 바이오 종목들은 실제로 업황이 흔들리면은 좀 많이 좀 흔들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좀 지금 추세가 전체적으로 좀 많이 꺾여 있기는 한데 저희가 되도록 빠르게 추가적인 방향을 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자, 기가레인 수익 축하드리고요. 탑엔지니어링 목요일까지 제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5%대나 6%대 수익률까지 도달하면은 바로 매도 사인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매도 사인은 한 번만 드립니다. VIP 특별관리라고 해서 여러 번 드릴 수가 없어요. 한 번만 드리고 못 파셨다, 다 본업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못 파셨을 때에는 카카오톡 제가 주소 URL 문자 메시지로 다 링크 보내드렸는데 그 주소로 들어오셔가지고 못 파셨다, 그러면 저희가 손절가 잡아드리고 홀딩 사인을 드리든가 아니면 바로 매도 사인을 드리든가 할 겁니다. 전화통화로 한 분 한 분, 물론 전화통화를 저랑 다이렉트로 하면서 소통을 지속적으로 해드리겠다고 제가 약속은 했지만, 장중에 제가 전화를 받고 하루 왼종일 전화를 받는 게 한 40몇 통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60통 정도를 받아요. 많이 받으면 60몇 통. 평균적으로 하루에 40통씩 통화를 하고 집에 와서 이 시간에 제가 종목을 보는 거예요. 그 다음 날에 나갈 종목, 그리고 오늘 시장이 어땠는지 분위기를 봐야 또 제가 그 내일 시장에 대응을 하기 때문에 새벽 시간에 잠 안 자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전화 통화도 좋지만은 좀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좀 소통이 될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은 카카오톡을 통해서 주셨으면 좋겠고, 꼭 필요할 때 그때 전화 통화는 제가 계속적으로 좀 받아드리겠습니다. 자, 전화 한번 하면은 막 40분, 50분씩 통화하신 분들 계시고, 짧게 막 정말 한 3분, 5분 이내에 통화 끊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장중에 이렇게 제가 통화를 많이 하면은 종목의 질이 안 좋아져요. 예, 좋은 종목을 계속 봐라. 이런 게 기가레인 같은 거. 그리고 제가 시황을 제가 직접 보내드리는데 시황에서도 그날의 힌트를 좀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시황은 제가 직접 요즘에 보내고 있습니다. 자, 종목 브리핑 여기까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